사도행전 10장 38절 저가 두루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저는 오늘 귀신들의 종류와 특징에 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인간들은 멸망을 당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은 평화를 위해 좀 더 잘 살아보겠다고 문명을 발달시켰지만 마음속에는 시기, 분노, 혈기, 미움, 살인 등 더러운 오물이 들어있고 불안한 나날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을 이렇게 만든 것은 마귀의 수하인 귀신들이 인간 배후에서 잔인하고 간교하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첫사람 아담이 다른 영체, 즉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조종을 당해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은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존재가 바로 마귀였습니다. 원죄로 말미암아 땅에는 가시 엉겅퀴가 돋아나고 이마에는 땀을 흘려야 먹고 사는 존재였습니다. 원죄로 말미암아 땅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돋아나고 이마에는 땀을 흘려야 먹고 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비극 속에서 떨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럼 우리를 멸망시키고 타락시키는 귀신들의 종류는 어떠한 것도 있을까요? 오늘 저는 귀신들의 종류를 설명하고 귀신들에게 사로잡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치유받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더러운 귀신이 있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10장 1절에 예수께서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히면 아무리 타일러도 건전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행전 8장 5절에서 8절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함께 배를 타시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갈새 풍랑이 일어 제자들은 일대 소란을 피웠습니다. 이때 주무시던 예수께서 일어나 파도와 바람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더러운 귀신이 아무리 폭풍처럼 밀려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하면 더러운 귀신은 사회, 교회, 가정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악신이 있습니다. 악신은 고통, 반역, 질투, 흑암, 염려, 근심, 걱정을 일으켜 인간을 번뇌케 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르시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악신은 이렇게 강하게 역사합니다. 형제, 부부, 친구 사이, 시어머니와 며느리 간의 불신을 조성하여 관계를 파괴시키고 인간관계를 말살시킵니다. 셋째로 거짓말하는 귀신이 있지요. 역대하 18장 22절에 보면 가로되 내가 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거짓말하는 귀신 때문에 낭패를 보고 있습니다. 이 귀신에게 잡히면 개인은 물론 가정사회, 국가가 파괴됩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늘 이 거짓말하는 귀신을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넷째로 미혹케 하는 귀신이 있습니다. 성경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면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비옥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 오늘날에는 이 미혹케 하는 귀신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재림주다, 보혜사다, 어린 양이다 하고 순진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또 그들은 크리스찬 가정에 방문해 미혹하기도 하지요. 예수가 구세주가 아니고 구세주는 따로 있다, 그 설교를 합니다. 또한 육체 부활도 부인합니다. 예수가 구세주가 아니고 구세주는 따로 있다고 설교를 합니다. 또한 육체 부활도 부인하고 여러모로 문제가 많은 단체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미혹해하는 귀신을 몰아내야겠습니다. 다섯째, 점치는 귀신이 있습니다. 행전 16장 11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전 16장 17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다고 재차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는 무당을 찾아가 입학, 취업, 사업, 결혼 문제를 점칩니다. 그러나 이건 귀신들의 장난일 뿐입니다. 점치는 귀신도 몰아내야겠습니다. 여섯째, 질병의 귀신이 있죠. 행전 10장 38절 저와 돌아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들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인 80% 이상이 질병은 마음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질병이 횡행합니다. 사도행전 8장 7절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니 많은 병자들이 고침받음으로 그 성에 기쁨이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처럼 귀신들은 끊임없이 우리 인간들을 괴롭힙니다. 더러운 귀신, 악신, 거짓말하는 귀신, 미혹해하는 귀신, 점치는 귀신, 질병을 일으키는 귀신을 단호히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십시오. 평안이 넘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날마다 귀신을 쫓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